안녕하세요. 메이크업 꿀팁 알려드리는 초록쌤입니다. 오늘 알려드릴 꿀팁 메이크업은 레드립 풀 립을 활용해서 요즘 계절, 가을, 겨울에 어울리는 풀 메이크업을 보여드릴게요. 많은 분들이 레드립을 좀 어려워하시더라고요. 많이들 해보고 싶어 하는데, 그래서 얘를 이용해서 나머지 메이크업도 같이 어울리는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전체적으로 약간 톤 다운된 메이크업을 들어갈 거라서 살짝 강해 보일 수는 있어요. 먼저 프라이머. 바닐라 코코 쓸 거예요. 클래식 프라이머인데 얘네는 오리지널인 만큼 되게 유명하죠? 그쵸? 저렴한 데다가 질도 괜찮아가지고 저도 자주 쓰고 있어요. 프라이머는 양을 좀 적게 짜셔가지고 소량 돌리듯이 발라주세요. 프라이머 엄청 많이 바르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많이 발라도 안 좋고 <laughs> 클렌징 하기만 힘들어요. 그래서 소량 살짝 가볍게 빡빡빡 문지르지 말고 가볍게. 전 모공이 요렇게 많이 있거든요. 요렇게. 그래서 이 주위를 되게 많이 발라요. 여기도 조금만 바를게요. 전 여기 모공이 그렇게 있더라고요. 여기. 그래서 하이라이트를 여기 잘 못 써요. 프라이머 끝! 그다음에 바를 비비는 닥터자르트 너리싱 뷰티 블랙. 원래 블루인가? 보라를 썼었는데 이번에 리뉴얼 되면서 바뀌었대요. 살짝. 그래서 제가 원래 쓰던 라인이 안 나온다고 해서 블랙을 한번 사봤습니다. 도구는 스펀지가 제일 좋아요. 닥터자르트 비비는 제가 왜 좋아하냐면 가격이 저렴, 딴 거에 비해서 좀 저렴하면서 질이 되게 좋아요. 특히 비비치고는 톤이 되게 괜찮더라고요. 블랙 비비는 수분, 건성이신 분들한테 되게 좋고 그다음에 제가 원래 쓰던 보라색인가 블루색에는 조금 지성인 분들한테 모공 가리개로 좀 유명해요. 실버는 커버력이 좋긴 한데 너무 두껍게 발리더라고요, 살짝. 그래서 저는 블루 아니면은 블랙? 블루가 좀 더 살짝 퍼짐성이 좋아서 초보자분들한테는 바르기 좋고, 근데 바르고 나서 피부 표현이나 느껴지는 속건조 이런 거 안 느껴지는 게 블랙이 조금 더 좋고. 피부 화장하실 때 목을 안 하시는 분들 되게 많더라고요. 목은 해주는 게 좋아요. 왜냐면 여기를 아무렇게 자연스럽게 한다고 해도 얘랑 얘랑 경계가 조금 지기 마련이기 때문에 살짝 목주름 있는 데만 가볍게 내려주세요. 너무 많이 바르면 또 옷에 묻으니까. 눈썹. 눈썹은 슈에무라 월넛 브라운. 초보자분들한테는 이 색깔이 제일 좋아요. 왜냐면 아직 감도 안 잡혔는데 진한 색을 쓰려고 하다 보면 힘을 엄청 세게 주시거든요. 얘가 제일 연한 브라운 색깔 제일 예쁜데 얘로 연습하시고 감을 좀 잡은 다음에 본인한테 맞는 색깔 하시는 게 좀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다음에 아이브로우 마스카라 사 호. 섀도우 첫 번째 거는 브이디엘 피넛버터 쓸 거예요. 색깔이 카멜색이라서 되게 예쁘게 발려요. 바비 브라운 토스트 느낌? 전체적으로 한번 훑어주고 손으로 섀도우 바르실 때 절대 이렇게 하지 말고 살짝 톡톡톡 살이 최대한 안 흔들릴 정도로 힘을 빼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야지 가볍게 얇게 발려요. 다음 아리따움의 페러키트.
여기 보시면 눈 옆에 괄호 모양이 있어요. 여기를 자연스럽게 여러 번 쳐줘야지 눈이 크게 확장돼요. 아이라인을 길게 빼는 걸로 보통 눈을 키우거든요. 근데 아이라인은 가로 길이만 조금 늘어나는 거지 눈이 커지는 거는 지금 얘가 다예요. 최대한 가볍게 경계 안 지게 여기 경계 가볍게 한 번 더 여기 괄호 가볍게 괄호 괄호 조금 더 진한 붉은 브라운색으로 괄호를 한 번 더 진하게 포인트를 넣어줄 거예요. 제가 쓰는 거는 맥의 텍스처라는 색깔, 붉은 브라운 색깔. 보통 음영을 진한 브라운 컬러로 넣으시는데 그것도 괜찮아요. 근데 너무 그윽하게 느껴지고 살짝 탁하게 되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저는 음영 넣을 때 텍스처를 거의 많이 써요. 붉은 브라운이 그냥 일반 브라운보다는 조금 더 맑게 나와요. 한 번 더 괄호 경계 안 지게 애교살. 애교살은 펄을 좀 넣어줄 건데 아리따움의 브라운 마켓이에요. 근데 얘가 아마 단종이 됐나 그럴 거예요. 되게 예쁜데 왜 단종됐는지 모르겠네. 애교살 그릴 때는 살짝 이렇게 톡 튀어나온 상태로 문제 문제 너무 강하게 많이 넣으시면 좀 부담스러워요. 중간을 제일 먼저 하고 그 다음 앞, 뒤 자연스럽게 연결. 이제 뷰러. 뷰러는 피카소 거네요. 피카소. 피카소, 시세이도, 슈에무라 쪽 라인을 좋아하는데 시세이도가 제일 무난하긴 해요. 곡률이 제일 평균이거든요. 시세이도가. 그래서 썼을 때 시세이도가 잘 올라가게 잘 올라가고 괜찮았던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쓰는 피카소는 잡아주는 힘이 좀 좋아서 안정감 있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시세이도 맨 처음에 연습 한번 하고 그 다음 피카소나 슈에무라 걸로 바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뷰러는 좀 많이 써봐야 돼요. 그래야 자기한테 잘 맞는 게 뭔지 알지.
저는 뿌리를 조금 많이 찍어서 완전 탄탄하게 속눈썹을 싹 올리는 걸 좋아하거든요. 살짝. 속눈썹 컬링감이 좋으면 좋을수록 눈이 여기가 커져요. 여기가. 마스카라는 페리페라. 조금 깨끗하게 하고 싶으신 분들은 그냥 뿌리에서부터 바로 위로 올리시면 되시고, 저는 화려하게 빡 들어가는 걸 좋아해요. 그래서 뿌리에서부터 지그재그로 막 올려요. 지그재그, 지그재그. 근데 천천히. 치크 굉장히 중요하죠. 레드립을 쓸 때는 맑은 치크보다는 조금 약간 비슷한 계열의 톤 다운된 레드 버건디 요런 느낌의 치크도 괜찮고 골드도 괜찮고 베이지도 괜찮고, 저는 오늘 좀 비슷한 느낌 계열의 토니모리 거네요. 이름은 딥키스 러버 이런 느낌이에요. 얘는 펄감이 살짝 은은하게 들어있어가지고 그냥 톡톡톡 두드리는 것보다는 진짜 힘 빼고 살짝만 살짝 살짝 쓸면서 바르는 게 좀 더 펄감이 잘 나타나요. 가볍게. 저는 치크를 좀 많이 하는 걸 좋아해서 조금 많이 바를게요. 근데 만약에 나는 많이 안 바르고 싶은데 하다 보니 많이 발렸어 하실 때는 아까 우리 방금 말한 파운데이션 스펀지 있죠? 이걸로 파운데이션 좀 묻어 있어야지 잘 지워져요. 그래서 경계가 너무 진해졌다 그러면 경계를 가볍게 눌러주시면 얘네가 자연스럽게 펴져요. 연하게 되면서. 쉐딩. 제일 중요한 쉐딩. 왜냐면 그윽한다는 뜻은 이목구비에 굴곡이 많다는 뜻이잖아요. 굴곡은 우리가 동양인에 비해서 서양인 좀 더 이게 굴곡이 많죠? 그럼 우리 동양인들은 숨어있는 굴곡들을 끄집어내줘야 돼요. 근데 끄집어내는 건 하이라이트가 하는 거고, 지방이 많은 부위를 넣어주는 거는 쉐딩이 합니다. 쉐딩, 제가 쓰는 거는 토니모리의 내추럴 브라운.
일단 턱을 먼저 깎아볼게요. 저는 여기가 조금 있고요. 여기는 또 없어요. 그래서 여기는 좀 많이 할 거고 여기는 살짝만 할게요. 턱은 그냥 살짝만, 그리고 광대를 조금 꼼꼼하고 살짝 확 넣어볼게요. 광대 옆쪽 한 번 더, 여기 이렇게. 광대가 좀 있는 분들은 딱 누르면 바로 시작점이 바로 잡혀요. 근데 없는 분, 굴곡이 없이 좀 매끈하신 분들은 관자놀이 있는 데를 꾹꾹 한번 눌러보시면, 아, 여기 조금 볼록 튀어나온 부분, 여기가 광대 시작점. 음, 이목구비 쉐딩은 끝. 그다음에 이목구비 안쪽 쉐딩을 해야겠죠? 안쪽, 방금 한 거는 바깥쪽. 메이게 소바를 쓰겠습니다. 소바 살짝, 살짝 여기를 팍 넣어줄 거예요. 여기, 여기를 넣어주면은 쉐딩으로 여기가 자연적으로 올라와 보여요. 저는 여기를 화장을 안 하면 되게 사람이 밋밋해 보이더라고요. 콧대 한번 쓸어주고 여기, 여기, 여기를 팍, 팍 넣어줘야지 콧대가 올라와 보여요. 그 다음에 코가, 콧볼이 좀 동글동글하잖아요, 제가. 그래서 여긴 안 할 거예요. 여기는 안 하고 여기를 많이 칠 거예요. 여긴 치시면 안 돼요. 여기 옆에만. 음. 그늘이 들어갔어요. 한 번 더 옆에, 옆에. 립. 립은 많이 유명해요. 네 개 가시면 루비우. 음. 자, 푸른빛이 감도는 cool tone red입니다. Cool tone red지만 다 잘 어울려요. 사실. 저도 되게 화장하기 귀찮을 때 립만 포인트 주고 싶을 때 얘로만 그냥 바로 치우거든요. 안쪽 먼저. 안쪽 먼저 진하게 바르고 자연스럽게 그라데이션. 그 다음에 가볍게 찍어서 딱 톡톡톡톡. 입술이 좀 얇은 편이라서 살짝 입술을 좀 도톰하게 <laughs> 필러 맞긴 좀 무섭고 그래서 늘리는 방법이 있어요. 저만의 노하우. 살짝 이렇게 발라놓고 윗입술을 아랫입술 덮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양쪽으로 번갈아 가면서 약간 하면 자연스럽게 얘네가 늘어나요. 이렇게. 그럼 다시 중간 정리. 안쪽 더 진하게. 풀 립이라고 그냥 다 바르면 되는 게 아니고 풀 립 안에서도 그라데이션이 다 있어요. 테두리 정리, 위에도 정리, 옆에 음영을 한번 더 쳐줄게요. 살짝. 마무리는 아이라이너. 제가 쓰는 아이라이너는 브라운 색깔이에요. 블랙 잘 안 써요. 블랙 잘 안 쓰고 키스미 핑크 색깔. 초점. <laughs> 아이라인 그린 쪽, 안 그린 쪽. <laughs> 눈 크기가 차이가 좀 많이 나죠. 또렷? 헤어라인 조금만 칠해줄게요. 끝. 이가리.
오늘 헤어는 고데기를 끝에만 살짝 말았어요. 끝에만 살짝 그냥 내추럴하게 말고 여기 앞머리, 앞머리를 크게 볼륨을 줬어요. 크게. 약간, 약간 요런 느낌 내려고. 약간 분위기 있는 메이크업을 했을 때는 이렇게 머리가 너무 땡글땡글땡글 이렇게 선명한 것보다는 컬이 약간 풀린 듯 말 듯 요런 느낌이 좀 더 예뻐요. 음. 잔머리, 잔머리 요런 느낌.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